자, 오늘은 허지웅 씨 사주 관상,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나홀로 산다를 봤거든요. 거기 봤는데 허지웅 씨가 나왔는데 무성애자라고 하더라고요. 얼핏. 허지웅 씨는 그 무성애자시잖아요. 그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기사를 검색을 해보니까 자기가 무성애자라고 얘기를 몇 번 한 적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런 기사가 좀 나왔고, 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자기가 동성애자인지 아닌지 자기가 의심스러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자기 동성애자는 아닌 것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주에 곡이 과연 나와 있을지 그걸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또 허지웅 씨가 암이 걸렸었잖아요. 그래서 또 왜 암이 걸렸을지 그게 사주에 나와 있을지에 관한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상을 좀 보면은요, 저도 허씨잖아요. 허씨 얼굴이에요. 왜냐면은 그 허씨가 원래 그 조상이 그 인도계거든요. 그 인도에서 왕비를 맞았던 거예요. 한국의 김수로 왕이 인도의 여왕을 맞았던 거예요. 거기서 태어난 그 성이 허씨가 된 거고요. 그래서 약간 그 인도계의 얼굴이 섞여 있기 때문에 눈, 코, 입이 좀 선명하죠. 눈, 코, 입이 좀 선명하고 눈썹이 좀 짙고 이런 특성이 있는데, 이분도 보면은 그렇죠. 눈썹이 엄청 또 잘생겼고요. 또 코도 또 큼직합니다. 코가 아주 복코예요. 굉장히 그 좋은 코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옆에서 보면은 코가 무척 오뚝합니다. 입술도 굉장히 선명하고요. 다 좋은데 한 가지 지금 이제 귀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보통 연예인들이 다 귀가 조금 안 좋거든요. 근데 귀가 좀 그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하관이 좀 빠르죠. 하관이 너무 빨라서 과연 말년운이 좋을지 좀 의심스럽기는 한데, 어쩌면은 이 암이 걸린 게 이 하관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도 생각은 되지만, 대운을 보면은 대운이 그렇게 나쁘게 흘러가고 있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지금 사오미 화운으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말년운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죠. 그러니까 입술은 또 좋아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일단은 자월에 태어났으면 화를 용신으로 써야 되거든요. 너무 추운 사주가 되기 때문에 화를 용신으로 써야 되는데, 이 화가 보면은 절지에 앉았잖아요. 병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화가 뿌리가 없죠. 예, 그 다음에 오른쪽에 미토가 있는데 그 미토도 자하고 이제 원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안 좋은 형태이고요. 거기다가 또 이제 자묘형이 돼 있죠. 이 형은 수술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병원 신세를 지게 된 건데, 그게 이제 사주에 보면은 확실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 일종의 혈액암이라고 하거든요. 피라는 거는 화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 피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사주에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다 암에 걸리는 건 아니고 자기 스스로가 관리를 잘 하고 화를 살리려면은 좀 매운 음식을 좀 먹어줘야 되겠죠. 요 자연치유에 관한 거는 제가 또 자연치유 채널이 따로 있거든요. 그걸 좀 살펴봐 주시고요. 그래서 자기가 관리를 잘 하면은 좋을 수가 있겠는데, 거기 나홀로 산다를 보니까 암 걸렸을 때 먹은 음식이 피자하고 치킨을 먹었다는 거예요. 계속. 왜 그런 거 먹으면 어떡하느냐 그랬더니 자기는 그거 먹었기 때문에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도 보니까 요리를 보통 암 환자들은 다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음식에. 근데 이분은 전혀 그거를 못 하나 봐요. 요리라든지 이런 걸 못 하나 봐요. 보면은 지금 식상이 하나 떴는데 그 식상이 지금 역시 병화이니까 절제에 있죠. 그래서 쓰기가 어려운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그 재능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약하지 않은가. 그런데 그 말이라든지 이런 글쓰기라든지 이런 것도 식상에 해당되기는 할 텐데, 그거는 이분이 또 작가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작용을 하고 있는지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문제고요. 일단은 그 요리에는 전혀 취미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도 배달 음식을 시켜 드시는 거예요. 근데 배달 음식 보니까 짜장면이나 이런 게 아니고 또 그냥 상추쌈에다가 이렇게 건전한 걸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은 크게 없어 보이는데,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궁금해하시는 과연 무성애자 사주에 과연 나와 있을까? 우선은 이 기미가 재성이잖아요. 그쵸? 예, 재성인데 그 재성이 아래 위로 뿌리가 튼튼하게 박혀 있죠. 아래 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분은 동성애자일 확률은 별로 없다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동성애자는 아닌데, 이분이 한번 일단 돌싱이시죠. 근데 결혼을 하셨는데 굉장히 관계가 안 좋았던 모양이에요. 또 이분이 또 결벽증도 있으시고 또 어떻게 해가지고 하여튼 그 좀 부인에게 자기가 하지 못했던 어떤 후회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헤어진 것 같은데, 보면은 여기 자미 원진이 걸려 있잖아요. 그 일주하고 원진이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이렇게 어디에 걸려 있든 간에 원진이 걸려 있으면 그 재성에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그거는 사주팔자는요, 꼭 일주하고 관련이 있는 게 아니고 이 8개 글자가 다 자기 자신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제 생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있든 간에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원진이 걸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서로 좀 안 좋았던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분이 무성애자라는 것이 완전히 밝혀진 것도 아니고 결론이 난 것도 아니고 그냥 예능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거지. 누군들 무성애적인 성향이 없겠습니까? 남자는 다 결혼 한번 하고 나면 무성애자 되는 거예요. 부인한테 점점 이제 관심이 시들해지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부인이 가족처럼 보이고 가족하고는 섹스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다 마찬가지고 허지웅 씨가 특히 무성애자라고 이렇게까지 만약에 아주 젊었을 때부터 결혼하기 전서부터 그랬다면은 일리가 있지만 결혼 다 하고 나서 나이 다 들어가지고 그런다는 거는 좀 아니라고 보고, 굳이 짚어보자면 일단은 그 재성이 원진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성욕이라는 것도 일종의 그 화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발기작용이라는 것이 어떤 그 피의 흐름으로 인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혈액순환으로 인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성욕이라든지 이런 거를 화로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거를 일반적으로 또 자수로 보기도 하거든요. 생식기를 또 자수라고 보는 경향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랬는데 어떤 그 만약에 자수를 생식기라고 본다면 또 그게 자미 원진, 자묘형 이렇게 돼 있죠. 그런 점도 좀 보이고, 화를 만약에 그 어떤 성욕이라든지 이런 걸로 본다고 하면은 역시 이 화가 지금 부족한 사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성욕이 없게 되는 결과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대운을 보면은 32세 때 대운이 지금 지난 10년간 대운이에요. 임신 대운인데 이게 굉장히 상당히 안 좋은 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암에 걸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자수가 이분한테는 기신인데 그 기신을 생하게 되는 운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암도 걸리고, 그 다음에 또 거기다가 신금이 묘하고 또 원진이 또 되잖아요. 자미 원진도 있는데 또 원진이 또 일지하고 또 겹치게 되죠. 또 이러다 보니까 어떤 성적인 그 환멸이라든지 그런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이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42세 때 대운으로 들어오면서 운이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분은요. 그러니까 신미대운인데 미토는 이제 뜨거운 화로 보기 때문에 또 암도 나을 수 있는 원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 또 그 결혼에 대해서는 전에는 안 할 거라고 했는데 갑자기 아프고 나서 생각이 바뀌어서 자기는 무조건 결혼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고쳐 먹었다고 하죠. 그것이 바로 대운에서 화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또 화이면서 이것도 재성이기도 하죠. 신미대운이 재성이기도 하죠. 그래서 당분간 이분은 여자 운이 좀 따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